여러분들 우리 일상을 살다 보면요, 말로 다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지 않습니까? 직장 후배에게 뭐든 막 가르치려고 드는 사람, 실제로 자기도 뭐 그다지 잘하지는 못하면서 말이에요. 역시 제일 심한 게 자식과의 관계죠. 그냥 뭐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게 다 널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거다. 거기다가 가르치는 걸 이제는 넘어서요, 완전히 간섭에 잔소리에, 이렇게 하면 당연히 상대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효과는 전혀 없죠. 관계만 계속 나빠지는 거예요. 사실 우리 모두가 이것을 알고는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방도를 몰라서 이런 잘못을 계속하고 있는 것 아닐까 합니다. 제가 25년 동안 대학에서 가르치기만 한 사람이잖아요. 유튜브도 대부분 가르치는 내용이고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가르치지 마라입니다. 함께 깨닫고 실행하는 그 성장 비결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람들과 자녀들과 훈훈하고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비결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릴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우리 직장 동료, 친구, 자식, 이 사람들이 내가 생각하는 방향 또는 나의 목적, 목표 이런 것과 갭이 있기 마련이죠. 사람이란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갭이 느껴질 때마다 가르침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야. 그게 본성적으로 이렇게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어느 정도 통제하지 않으면 그냥 입에서 상대를 자꾸 가르치려고 드는 그런 말이 튀어나온다는 것이죠. 사실 사랑하고 관심이 많으면 많을수록요, 이게 더 심해져요. 이게 점점 더 가면 당연히 간섭 수준까지 가게 되죠. 그러니까 근원적으로 나쁜 것이 아니라는 점 때문에 사실 이것을 우리가 더 못 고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요, 좀 더 근원적으로 자기를 들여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게 자기 욕망의 투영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을 솔직하게 보면 금방 보인다는 것이죠. 이것 대신 저는 상대에 대한 존중 그리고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이 상대를 바라볼 때, 상대의 어떤 현상을 볼 때, 또 상대에게 무엇인가를 말하고자 할 때 먼저 그를 존중하고 그가 잘 해낼 수 있어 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를 바라보는 것이 엄청 중요하다는 얘기를 먼저 강조해 드립니다. 자, 갭이 느껴져요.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하네. 얘는 지금 게임하지 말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왜 저렇게 하고 있지? 이렇게 갭이 느껴지면 일단 생각을 멈추고 상대를 잘 들여다보는 것부터 반드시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케이스를 세 가지로 나눠서 볼까요? 우선 첫 번째가 직장 동료예요. 직장 동료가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 깨닫지 못하고 자꾸 엉뚱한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건 이렇게 하는 거야. 저건 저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기 십상이죠. 나도 전에는 그랬었는데 내가 그 상황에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했더니 이렇게 좋아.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고 싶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 입장이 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도 한두 번이지. 사사건건 자신의 직장 동료 또는 상사가 항상 가르치려고만 든다면 여러분들이 그 얘기 잘 수용해서 그것이 약이 돼서 우리가 뭔가 일을 잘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또 친구가 헤매고 있을 때 두 번째 케이스예요. 친구가 막 고민에 빠져 있어. 그러면 위로하고 그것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죠. 이거 다른 영상에서도요. 인간관계는 그렇게 풀어가는 것이 아니라 공감이 먼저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들 하죠. 그런데 이 이야기도 사실 조금 한계가 있긴 합니다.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서로 다 공감만 해. 그러면은 이야기의 내용은 누가 먼저 얘기할까요? 그러니까 그냥 공감만 해서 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상대 마음속에 들어가 있고 가르치려고 하는 말 말고 다른 종류의 말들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심지어는 아주 분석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너가 지금 이런 고민에 빠져 있는 것은 원인은 이러저러한 것이니까 따라서 그 원인을 분석해보면 이러이러한 해법이 나와. 너 그렇게 해보는 게 되게 좋을 거야. 이렇게 얘기들을 하죠. 언뜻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타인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것이란 사실 본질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타인의 마음의 상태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제공하는 해법은 그에게 충분히 도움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아주 많다. 이렇게 여러분들 전제하시는 게 오히려 사실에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아이에 대해서는 더 심합니다. 아이가 학교 다녀와서 막 화가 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사에 불퉁불퉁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아, 그러면 안 된다. 어쩌고 저쩌고. 결론은 뭐로 날까요? 그래도 공부는 열심히 하는 거야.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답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면 다 결론은 나와 있을까요? 그렇게 얘기하면 상대가 그걸 수용할 수 없겠지. 당연히 그거 수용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알고 있어요. 나는 사랑으로 얘기한다고 하는데, 그런데 상대가 그걸 수용하지 않고 오히려 더 불편함을 느낀다면 그것이 어떻게 사랑일 수 있겠어요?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일방적인 자기 토로에 불과하다. 이렇게 결론 내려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는 가르치려고 들지 말고 다음 세 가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요, 먼저 숨을 고르는 거예요. 그리고 멀리 긍정적인 상상을 해보는 겁니다. 아, 상대가 나의 생각과 갭이 있어? 그러면 가르치는 말을 하려고 마음속에서 벌써 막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럴 때 숨을 먼저 골라주는 거야. 아, 그 스스로가 잘 해갈 거야 라고 긍정적인 미래 상상을 하신 다음에 그리고 자기를 들여다보는 거예요. 이렇게 숨을 고르고 긍정한 상태에서 자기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게 이제 본래 자기의 에너지가, 그러니까 욕구의 에너지가 아니라 본래 편안한 자기의 에너지가 쭉 충전되는 그런 시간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요, 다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게 두 번째요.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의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요. 그가 여러 가지 고민을 얘기해, 아, 그게 이 일은 내가 잘 못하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하더라도 그의 마음속에는 다른 무엇인가의 생각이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보시면 된다고 봐요. 그 사람과 같은 입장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가 지금 어려움을 토로하고 내 아이가 지금 갑자기 화를 내고 하지만 그 안에는 그 스스로가 그 문제를 해결해 갈 가능성이 아주 높아 하고, 그의 마음을 들여다본 다음에 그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신뢰하는 단계로 생각을 바꾸어가는 것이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세 번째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츤데레 행위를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회사 같으면 저는 그래서 회사 자기 책상 서랍 안에다가 초콜릿 같은 걸 좀 사서 넣어두시기를 개인적으로 권합니다. 보통 츤데레 행동을 하려고 할 때도 그냥 커피만 달랑 들고, 뭐 예를 들어서 그가 자리에서 다른 걸 하고 있을 때 그냥 옆에서 쭉 커피만 갖다 놓고 이렇게 가는 이런 경우도 많이 있죠. 더 감동적인 건 뭘까요? 커피와 작은 초콜릿 한 조각을 같이 책상 위에 쓱 밀어두고 한 잔 드시고 하세요. 이게 그 어떤 가르침보다도 그에게 훨씬 더 힘이 되는 그런 행위가 될 수 있죠. 친구가 엄청 고민에 빠졌어요. 이야기를 충분히 들어주고 같이 공감을 해주고, 그래서 그 사실을 알게 되면 그 다음에 가르치려고 애쓰지 말고 시간을 좀 든 상태에서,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자기 회사나 집에 정말 좋다고 생각하는 책을 한 5권 정도 미리 사두기를 개인적으로는 권합니다. 이 책 선물은 정말 효과적입니다. 문제에 봉착한 친구에게 책을 쓱 건네주면서 시간 날 때 한번 읽어봐. 이게 그를 직접 가르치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이죠. 자식들과 관련해서는 저는 손편지 쓰는 것을 정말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이 편지의 형식은요, 특히 손으로 쓴 편지는 그 편지의 모양 자체가 사랑을 확 느끼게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가르치려고 하는 것 또는 잔소리를 하는 것, 이것하고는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요. 말 그대로 사랑이 전해지는 그런 기가 막힌 수단이 바로 손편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행위를 하는 것을 저는 츤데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츤데레라는 이야기 엄청 많이 들으셔서 다 알고 계시겠지만요, 일본어로 보면 츠츠이라는 것은 조금 무관심하고 퉁명스러운 그런 태도를 츠츠이라고 해요. 거기다 데레가 붙은 거죠. 데레는 데레루라는 단어에서 온 건데요. 데레루는 부끄러워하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아, 부끄러워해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좀 퉁명스럽게 대응하는데 그 마음속에는 부끄러움이 있다는 거를 뜻해요. 그걸 츤데레라고 한다는 거거든요. 우리가 부끄러움이라는 건 어떤 마음일까요? 나를 낮추고 상대를 좀 경외하는 태도, 이게 부끄러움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테레로한 상태, 자기를 조금 부끄럽게 생각하는, 자기를 낮게 내려놓고 수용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공간을 가진 상태에서 상대를 인정하고 공감하는 그런 사랑, 이것이 부끄러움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부끄러움의 마음을 가지면 겉으로 막 말을 하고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아는 양 막 가르치려고 들고 이렇게 못하게 되겠죠. 부끄러움의 마음을 가지고 겉으로는 좀 무심해 보이는 것 같지만 뭔가 행동을 통해서 사랑을 행위하는 것, 이걸 츤데레라고 한다는 것이죠. 저는 다른 용어를 많이 썼죠. 쿨 트러스트에서 인간관계를 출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런 말씀을 자주 드리지 않습니까? 요컨대 겉으로는 좀 무심한 듯 하면서 마음으로 상대를 존중하고 또 필요하다면 구체적 행동을 통해서 또 어떤 선물이나 어떤 자료 제공이나 뭐 책을 준다든지 이런 행위를 통해서 상대에게 부담스럽지 않게 짧게 사랑을 실천하는 행위들, 이게 쿨 트러스트의 저는 출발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역시 중요한 것은 행동이에요. 내세우지 않고 행동으로 돕는 것, 그것이 쿨 트러스트 사랑법의 기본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들과의 관계에서도요, 모범적인 행동으로 간접적으로 가르치는 것, 이것이 최상의 방법이죠. 우리 평상시에 아이들은 부모의 등을 보고 큽니다 하는 말, 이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면 막 가르치려고 드는 우리의 잘못된 습성을 조금씩 조금씩 고쳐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르치려는 습관 말고 좀 쿨 트러스트로 츤데레 행위를 하면서 살아갑시다 하는 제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인간관계를 풀어갈 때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